광양을 기억해. 아, 너무 많이 오는데요?
망했다. 저 킹크랩 맛있어 보인다.
오, 킹크랩, 킹크랩 나와요?
킹크, 네?
킹...
해인도 김부각. 주사님의 재능을 부각시켜보세요.
부각을 부각부각 먹으면 정말 맛있다.
네, 배고파서 못 받아주겠어요. 아니, 같이 봐.
아니, 가격이 괜찮은데?
음. 청결에 좀 예민한 사람도 있잖아요.
아, 맞아 맞아 맞아.
저, 저 조금 그렇거든요?
음, 어때요?
<laughs> Good.
오, 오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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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물회고 이게 회덮밥인데 젓가락, 젓가락 그 감부터 달라. 눌러, 눌렀을 때 이, 아, 이거 광어예요. 와, 너무 달아도 맛없고 너무 셔도 맛없고 안 시원해도 맛없는데 이거는 세 개를 다 채웠어.
음. 음.
회덮밥이랑 물을 시켜가지고 두 개 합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오케이, 매운탕?
비 오니까 매운탕?
매운탕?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? 안 내면 매운탕 사기 가위바위보! 삼세판?
그런 게 어딨어요. 세 판 어떻게 할 거야? 이러면 일 대 일 대 일 했다가 일 대 이 대 일 했다가 일 대 일 대 이 대 이 대 이 했다가 많이 버시잖아요.
알았어. 저요? 싸워.
냅둬. 도다리 쑥국.
도다리 쑥국.
아. 와, 잠깐만.
쑥 미쳤죠?
숙향, 숙향 칠십팔 퍼센트에다가 도다리 생선 그 맑은 지리 맛 한 이십, 아까 칠십팔이라 했죠.
미쳤지? 그 전날에 과음하고 어.
와, 칼칼해. 게다가.
이거 잘 먹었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잘 먹었어. 이게 어디예요? 회의실?
회의실. 팀장님.
안녕, 안녕하세요.
어, 어.
안녕하세요.
오, 오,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예.
생각보다 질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지 좀.
개장을 이십삼 년 십이월 했을 때부터 일단 우리가 공공성을 강조해가지고 지금 가격을 그대로 한 번도 안 올리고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.
접근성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.
접근성은 제가 봐도 여기서 이제 먹으면서 택시 대리를 생각보다 잘 잡혀요.
아, 유통 경로가 어떻게 되나요?
아, 예. 통영하고 여수에서 이제 원물을 가지고 오고 있거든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.
저의 올해 소원이 이제 카페를 같이 할 가족을 찾는 게. 하나, 둘, 셋,
하나, 둘, 셋.
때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 어, 킹크랩, 킹크랩.
뭘 주던 거야?
맛있겠다.
구천구백 원밖에 안 해. 뭐 보통 거품 이런 게 껴있을 법한데 짜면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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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랍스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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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랍스타.
응. 달라는데요? 먹어달라는데? 랍스타, 랍스타.
쫄았네. 쫄았어. 얼굴만 해.
주선님 얼굴.
더 말해보세요.
도다리.
여기 계속 방사능 검사를 주기적으로 한대요. 뭐, 뭐 하는 거야?
배부르세요?
네.
배부르세요?
네. 에?
감성도 사천 원밖에 안 해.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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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남자는 주먹. 아, 나, 내가, 내가 남자구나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그냥 떠요? 바로? 빨라. 엄청 빨라. 오른쪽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큰 놈, 큰 놈으로. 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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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! 와!
어, 어.
미안하다. 아이고, 잘 살으면 살아야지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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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우리 조금씩 먹으면은
티 안 나지 않나? 와, 여기 진짜 view가 진짜 좋다. 약간 곧 멸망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아.
아포칼립스야, 아포칼립스. 티 안 나게, 티 안 나게 해야 되는 거야. 아, 괜찮아요. 젖어도 돼요.
잠깐만.
아, 회가, 회가 젖으면 안 돼.
어. 소스 같은 거.
아, 카메, 카메라, 카메라는 조금 내려주세요.
아, 네네네네.
와, 안 비어 보이게.
어.
아, 이런, 이 정도면 괜찮죠?
티 안 난다, 티 안 난다.
좀 드세요. 맛있는 거예요?
주사님 오늘 촬영 맛있었어요? 이게 어떤 건가요?
가장 좋아하시는 생선.
아, 요즘엔 농어요.
농어.
농어.
요
그럼 농어로 이행시 한번. 농!
농부들,
농부들, 어,
농부들, 어?
어부들
어부들,
어부들,
모두 힘내세요.
와!
아, 농!
농부들,
어.
어부들, 어쩌라고요? <laughs>